안녕하세요, 쎄바스챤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바이엘의 연습곡 간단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속도는 알레그레토라고 표시되어 있네요. 알레그레토면 좀 더 빨리 쳐야겠죠? 교육 목적상 좀 천천히 쳤는데 이 정도 속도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그건 차차. 속도는, 곡의 속도는 천천히 연습을 해서 음이 끊기지 않게 천천히 연습을 한 다음 차근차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. 속도는. 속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. 음이 끊기는, 끊기면서 억지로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는 게 더 음악적으로 좀 완성도가 있다고 봅니다. 딴따라 딴따단 딴따단. 자, 여기서 일단은 제가 뭘 악보에 끄적끄적 써놨는데요. 어, 사분의 삼 박자잖아요. 그래서 기본 악센트는 강약약으로 가시면 되고요. 첫 박에, 마디의 첫 박에서 강, 강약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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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약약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요. 지금 어, 고음 멜로디를 가다가 저음 멜로디를 이어주고 이렇게 지금 순서가 바뀌잖아요. 따라라 단단단. 물론 멜로디는 위에서 살아있지만 지금 움직여야 될 게 I A M, 운지 표시가 악보상에 I A M으로 되어 있으니까 I A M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있는 대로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손 헷갈리죠? I A M을 치시려면, I A M을 치시려면 손 모양이, 저는 원래 이렇게 치는데 손 모양이 약간 틀어져 가지고 이 줄에 I A M이 나란히 좀 있어야 I A M이 쳐집니다. I A M, I A M. 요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A와 M 연습이 많이 되거든요. 손가락을 항상 교주법 번갈아 가면서 쳐, 쳐야 되는 건 아시죠? 번갈아 가면서 쳐야 되니까 A와 M도 번갈아 가면서 I A도 번갈아 가면서 치는 연습을 하기 위해 좋은 상태입니다. 이게 I A M, I A M, I, A, M, I. 물론 편하게 치려면 I, 제가 괄호 쳐놨죠. I, M, I, I, M, I, M 이렇게 쳐도 되죠. I, M, I, I, M, I, M 해도 되는데 A 연습이 안 돼요. A 연습이 보통, 어, 작품집들 하면 멜로디가 다 A에 걸립니다. 일 번, 이 번 줄에 다 걸리거든요. 그래서 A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손가락이에요. 그래서 얘를 많이 트레이닝 할 필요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계속 잠기네요. 아, 그래서 여기 있는 대로 아이에이엠으로 연습을 힘들더라도 하려고 노력하시는 게 득입니다. 그래서 하시면 되고, 그리고 P와 I를 첫 박에 강박을 쳐야 된다고 하는데 보통 이제 자세로 걸리면 P, I 이렇게 치잖아요. 예, 꼬집듯이 이렇게 하면 강박이 들어가질 않아요. 꾹 눌러 쳐야 되는데 기교가 시, 기교가 뭐 뭐라 세련되지 않으면 쉽지 않을 텐데요. 그래서 이럴 때는, 어, 이 상태를 살짝 비틉니다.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벌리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, 이 상태에서 P를 좀 빼고 I를 좀 집어넣고 해서 꾹 누르면 소리가 좀 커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, 그죠? 이 느낌 아시겠죠? 이렇게 그래서 꾹 눌렀다가 어, 터치 얘기도 좀 하려면 시간이 길어지니까 다음에 하시고 터치 얘기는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좀 강박을 줍니다. 동시에 I, A, M, I, P, P 되죠? I, A, M, I, P, P, I, A, M, I, P, P, I, M, A 그죠? 제가 다음에는 악보상에 표기가 없어가지고 제가 제 임의로 적어봤습니다. 항상 기본 원칙은 교주법을 쓴다는 거. I가 연달아 두 번 친다거나 M, A가 연달아 두 번 치는 것만 회피를 하시면 됩니다. 편하게. I, M, A, M, I, M, I, M, I, M. 그렇죠? 자, 여기서 여덟 마디째 제가 decrescendo를 표시해 놨어요. 그래서 이 여덟 마디째 보통 네 마디, 여덟 마디에서 어, phrase가 작은 phrase든 큰 phrase가 하나 끝나거든요. 그래서 끝나면, 어, 끝난 느낌을 천천히 시작해서 phrase 시작할 때 천천히 시작해서 올라가다가 phrase 끝날 때는 마무리에는 약하게 decrescendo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줄 쳐보면 단다 단 단다다 단다 단 단다 단 마무리된 느낌 하시고 다시 넘어갈 때는 다시 크레센도를 해서 살짝 올려주세요. 단다다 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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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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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프레이즈가 또 끝나죠. 그러면 아홉 번째부터 열여섯 번째 한마디 보겠습니다. 도돌이표 이후에. 그 전에 위에가 제가 하나 해놨던 게 있는데 P 연속 칠 때 있잖아요. 강약약 하면서 어, B, P, B, P는 항상 균일한 소리를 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. 원할 때 강박한데 강약약, 강약약, 강약약. P는 균일하게 연속 칠 때 균일한 크기를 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. 자, 아홉 번째 마디 볼게요. I A M 계속 반복이에요. I A M I M A I A M I A I M A. 첫 박에 악센트 강약약 유지하시고요. 여기까지는 뭐 괜찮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아, 네 번째 줄 보시면 이제 저음과 고음이 같이 움직이게 되니까 좀 어려우신 것 같은데, P, P, I, P, M, P, I. 항상 I M은 교를 하셔야 돼요. 번갈아 가며 치셔야 돼요. I, M, I, M, I, M, I, 그죠? I, M, I, M, P, P. 자, 이 부분이 음, <clears throat> 어렵다고 막 끊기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자, 이렇게 하시는 것보단 이 속도가 이 중간에 끊기면 자신의 속도보다 빠른 겁니다. 더 느리게 하세요. 더 느리게. 왼손이 충분히 운지를 할 수 있을 때 그때 왼손을 따라서 오른손이 속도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왼손 오른손이 안 맞으면 음이 끊겨요. 뭐 일부러 <laughs> 해볼래니 어렵네. 어쨌든 음이 끊긴다고 생각하면 아마 이런 끊기는 소리가 나면 속도가 빠르다, 아니면 왼손 오른손이 터치가 밸런스가 안 맞다. 누를 때 치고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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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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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누르기 치기 직전에 눌러야 되고 누른 즉시 쳐야 되고, 이게 왼손 오른손이 잘 맞아야 됩니다. 그러려면 속도를 천천히 연습을 하셔서 차근차근 음을 이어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간혹 여기서 이런 부분, 지금 이게 이렇게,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, 자, 요 부분 이제 어렵죠. 솔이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자, 왼손을 보시면 왼손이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 상태 가만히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손만 뻗어 가지고 하려면 어, 좀 힘들고요. 짚는 운지에 따라서 손이 조금씩 편한 자세로 움직여줘야 돼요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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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이따 씹을 때는 이렇게 눕습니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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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그죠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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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점점 손이 축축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죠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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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, 단, 다. 그래서 빨리 해보면 다, 다, 단, 단, 다. 그죠? 손이 따라가 주시는 게 좋아요. 손가락이 짧다고 투정하지 마시고요. 안 움직인다고 투정하지 마시고 손이, 손목이 좀 움직여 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넘어가 보겠습니다. 따다다 단단 단단 단단단 따라라. 자, 프레이즈 끝난 표현 해주고요. 자, 마지막 프레이즈죠. 다 처음과 똑같죠? 반복이죠. 따라라 단다란 따라라 단단 단다다 단단단 다다다 단단 다 하시면 되겠죠. 역시 프레이즈 표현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느낌 주시고 강약약 하시면 어, 좀 음악적인 느낌이 살아납니다. 신나고. 지금 몇 분, 십 분 넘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조금만 더 빨리 연주를 해보고 마치겠습니다. 오른손 운지 표시 있는데요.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일단 뭐 안 되면 아이엠만 가지고 하셔도 되고, 대신에 아이엠, 아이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I만 연달아 한다거나 아이엠만 연달아 한다거나 요, 요건 반칙이고요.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까지 아, 이 곡에 대해서 일단 일 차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